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따르는 기본적인 영적 원리를 잘 아셔서 더 이상 이런 초보적인 문제에 걸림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제자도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봅니다. 24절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도의 아주 기본 원리면서 아주 기본 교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즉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따를 수 있느냐, 어떻게 해야 따를 수 있는가, 그 답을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대로 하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그 사람이 교회는 나올 수가 있어도 예수님을 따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실제로 교회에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는 주일날 나와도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바로 이 말씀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겠죠. 예수님을 베드로 앞에 사건을 잘 기억하시고 들으시면은 이해가 쉽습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했는가? 자, 예수님을 따르고자 한다 그러면은 베드로가 한 것처럼 육신에 속한 자기 생각대로 하지 않고 그 생각을 반대로 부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 생각은 예수님을 위해서 살려는 그 생각이 아니라 자기를 위해서 살려는 인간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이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금방 알죠. 신앙을 해도 자기 생각대로 한단 말이에요. 자기 하기 싫으면 안 하고, 하기 좋은 것만 찾아서 하고, 자기 생각에 안 맞으면 때려치우고, 자기 생각에 뭐 그럴 것 같으면 또 따라가고, 또 자기에게 좀 유익이 되면은 좀 해보고, 자기에게 힘들고 손해보면 안 해버리고, 이게 신앙이 아니죠. 신앙이 아니니까 그렇게 해서는 믿음이 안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것이죠. 예수는 자기 부인을 한 다음에, 부인을 하고 그 다음 단계는 부인한 그 자기에 대해서 죽여야 됩니다. 십자가에 죽여야 되는 거예요. 죽이지 않으면 부인한 것이 다시 살아나요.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자기 죄에 대해서 죽는 것이죠. 이 말씀도 예수님을 따르고자 한다 그러면은 자기 죄에 대해서 죽지 않고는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내 죄에 대해서 죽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 말씀은 예수님을 다 따르는 것 같아도, 교회를 잘 다니는 것 같아도 자기 자신을 죽이지 않으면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라는 거죠. 다른 것을 따르고 있는 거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것이 내 신앙의 걸림돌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부인해야 될 것이 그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데 걸림돌이 되는 것. 예수님보다 더 내가 옳게 생각하는 것. 예수님 말씀보다 더 나를 주장하는 것. 그것이 죽어야 신앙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게 답입니다. 답을 가르쳐 드렸으니 다음부터 틀린 답을 얘기하지 마세요. 자, 예수님은 더 구체적으로 두 번째는 그 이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이유. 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예수님을 따를 수 있는지 이유를 설명하시. 25절에 보면 25절에 우리 성경은 누구든지 이렇게 바로 시작하는데 원문에 정확하게는 앞에 접속사가 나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게 사실 중요한 건데 이 번역상 빠지게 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겁니까? 25절은요. 앞에 24절을 말씀하시고 왜냐하면, 왜 그런가 하면은 이유를 설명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즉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왜 반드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은 안 되는가, 이유를 설명해요. 예수님 참 논리적이시죠. 그냥 딱 자기를 부인하라면 해. 십자가를 지라면 그렇게 알아. 뭐 이렇게 해버리면은 좀 그럴 텐데 설명을 해주시. 첫째 설명이 뭐냐. 첫째 이유가 누구든지 한번 생각해봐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은 찾게 되기 때문이라.
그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목숨, 자기 목숨 다 중요하죠. 자기 목숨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목숨에 관계된 건 부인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는 사람이 목을 매는 이유가 목숨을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신앙이 어려워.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야 교회도 나오고, 직장이 좀 돼야 나오고, 지금 생계가 되고 난 다음에 교회 나오겠다 하죠. 이게 세상 사람들이 뭘 중요하는가? 목숨을 중요하게. 근데 예수님은 그런 차원을 뛰어넘어 버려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은 잃어버린대요. 왜 자기 목숨을 부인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잃어버리니까. 다 자기 목숨 귀해요. 자기 병들면, 자기 몸이 힘들면 교회 안 나오고 쉬어야 몸이 나을 것 같은 건 누구나 똑같아요. 주일날도 장사해야 내가 먹고 살 수 있다는 생각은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일날도 일을 하고 장사하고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말씀은 반대죠. 너 그렇게 살면은 네 생명 먹고 사는 네 생명 살게 되는 게 아니라 잃어버릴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왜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되는가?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은 찾게 되는 것이 영적 세계의 원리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을 다시 좀 설명해 보면 이런 말이죠. 자기 목숨이 아까워가지고 자기 먹고 사는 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육신의 생명을 부인하지 못하면은 예수님을 따를 수 없다는 거예요. 좀 너무하지요? 예수님을 내 육신의 생명보다 더 가치 있게 귀하게 여기지 못하면은 이런 일을 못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되 그냥 네 형편에 알아서 사랑하라 이게 아니고 네 목숨과 마음과 뜻을 다해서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네 목숨도 바칠 수 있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이기적이고 하나님이 나쁘신 분인가? 우리를 그냥 망하게 하실 분인가? 그게 아니죠. 그래서 두 번째 말씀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은 내가 진짜 생명을 찾게 해 주시겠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생명을 부인하고 죽이지 못하는 사람은 영원한 예수님의 생명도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자기 선택이에요. 썩어질 육신의 생명을 위해서 먹고 살다 죽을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내가 이 생명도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자 하는가? 자기 선택입니다. 신앙은 선택이에요. 이 세상에 자기 육신, 육신이라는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 감정, 상황, 상태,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거 죽이지 않고 이게 육신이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서는 아무도 예수님을 따를 수 없어요. 그래서 한번 보세요. 자기 자신과 자기 주위에 셀에 있는 사람들 보세요. 신앙이 안 자란 사람, 영적인 생명이 없는 사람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을 보세요. 특징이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조그마한 자기 자존심 하나도 죽이지 못하는 사람, 자기 십자가를 지지 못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예수님 말씀대로 영적 생명이 없어요. 그렇게 하는데도 영적 생명이 있다? 그것은 거짓이거나 사단이 준 속임수죠. 가장하는 것이죠. 왜 영적 생명을 주는 원리는 오직 자기 육신에 속한 자기 생각과 자기 자신을 죽일 때만 찾게 되리라 하잖아요. 죽일 때만 그런 사람에게만 예수님이 주신다는 것은 예가 없는 것이. 이게 신앙의 중요한 원리고 제자도의 핵심입니다. 요한복음 12장에서도 예수님이 같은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 자신의 비유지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지기는 해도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은 세월 가고 시간 가고 비가 오고 거름을 줘도 썩지 않으면 하나 그대로 있어요. 변화가 없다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 사람의 특징은 열매가 없다는 거예요. 죽지 않으면 하나 그대로 있다 그랬어요. 죽는 것이 없으면, 자기를 부인한 것이 없으면, 내가 떨어졌다고, 땅에 떨어졌다고, 내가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내가 성경을 공부한다고 해서 변화가 없어요. 하나 그대로, 그 모습 그대로 있지. 떨어질 때 그 모습 그대로 있다고, 그 벽시가. 가끔 신문에 뭐 이집트의 옛날 창고나 무덤에서 3000년 전, 4000년 전에 벽시가 발견되잖아요. 4000년 됐는데도 벽시가 그대로 있어요. 싹이 안 나고. 4000년 묵은 벽시죠. 썩지 않으니까. 골동품의 가치는 굉장합니다. 교회를 50년 다녔는데도 변하지 않다. 골동품의 가치는 굉장한 거예요. 모델이 되잖아요. 모델이. 바로 저렇게 하니까 저렇게 안 변한다. 근데 그 벽시를 과학자들이 실제로 땅에 한번 심어봤대요. 근데 싹이 난 거예요. 골동품도 썩으면 싹이 납니다. 변화되지 않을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의 원리대로 하면은 변화되지 않을 사람이 없어요. 26절에 두 번째 제자들의 원리로 살아야 될 이유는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가 죽어지는 삶을 살아야 될 결정적인 이유죠. 우리가 날마다 영적인 생명을 얻고 생동감이 있고 기쁨과 밝음과 감사가 있는 삶을 사는 비결은 딱 하나예요. 날마다 자기 자신을 사건을 만날 때마다, 죽여질 때마다 그 사건을 통해서 영적 생명을 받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앞에 것을 못하기 때문에 뒤에 것을 못 얻는 거예요.
자기의 목숨이 중요하다고 했죠. 사람들이 왜 자기를 부인하지 못합니까? 세상 것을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세상 자기 직장 문제, 물질 문제, 세상 누리는 쾌락 문제, 이런 자기 죄죠. 그 죄 문제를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 예수님 비유를 해요. 그래, 네가 그렇게 주일도 안 빠져가면서 열심히 돈을 벌었다 하자. 너 벌어서 뭐 서울시 땅, 뭐 여의도 땅도 못 사는 그 주제지만 네가 설령 온 천하를 다 살 만한 돈을 네가 벌었다고 합시다. 그런데 그거 다 얻고 네 목숨 잃으면은 뭐가 유익한지 한번 생각해보라 이거예요. 뭐가 유익한지. 사람들이 장례식 가면 오지. 저 양반 평생 자식을 위해서 자기 노후를 위해서 밤낮 쉬지도 않고 저렇게 돈만 벌다가 과로해서 저렇게 세상 먼저 간다. 저 어리석은 양반이다 이렇게 하죠. 평생 노후 준비한다고 쉬지도 않고 밤낮으로 돈을 모았다 합시다. 얼마 모았는지 몰라도. 그래도 병들어 죽으면 무엇이 유익하냐는 거예요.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예수님 없는 그런 세상적인 성공은 인생의 치명적인 실수일 뿐입니다. 성공이 아니에요. 실수입니다. 천하를 얻기 위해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산 그러한 성공은 최악의 선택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 없는 출세는 사실 평생을 헛수고를 한 것이. 네, 결국은 그거 얻으려다가 자기 영원한 생명을 잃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것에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면 안 되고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지금 깨닫는 것이 때를 잃고 나서 훗날에 후회하지 않을 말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결과, 제자도의 마지막에 대한 말씀이죠. 마지막 때 27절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했습니다. 마지막 때 모든 사람이 한 번은 겪어야 될 일이 있죠. 죽는 것이고 죽은 다음에 그 예수님 앞에 서야 되는 일입니다. 아무도 비껴나갈 사람 없습니다. 도망갈 수 없어요. 그래서 각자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 일입니다.
그런데 무슨 일을 당해서 뭐 재판관 앞에 법정에 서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뭐 실감을 하겠죠. 그 마음이 얼마나 두렵고 가슴 두근거리고 긴장되는 순간인가. 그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전 인생을 재판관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심판받아야 될 날이 모든 사람에게 한 번은 주어집니다. 재판받기 전에 사람들은 재판받을 준비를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은 우리가 그 준비를 하는 그런 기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때 제자들을 말씀하시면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가 어디 있겠어요? 그때 심판은 예수님 앞에 산 것으로 기준을 하는데 그것은 예수님 말씀이 그 판결의 기준입니다. 예수님 말씀대로 살았느냐 살지 않느냐. 그러나 오늘 말씀에 비교해서 보면은 네가 그 인생을 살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면서 살았는지, 아니면은 자기 부인도 하지 않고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좋은 삶을 너 뜻대로 살았는지 그 기준이 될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들 매일매일 자기를 얼마나 부인하고 사는가를 점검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심판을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자기 성질 날 때 성질 화내버리고, 자기 기분 나쁘면 그냥 고집부리고, 자기를 기분 나쁘게 하면은 그냥 막말을 그냥 해버리고, 아무것도 자기 부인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이 있죠. 아나무인이라고 말해요. 그 사람이 심판이 가장 무섭습니다. 아무것도 자기 부인하지 않고 지금 막 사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 수는 있지만 그 삶이 나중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가는 한번 생각해야죠. 예수님 말씀을 지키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이렇게 하고 싶지만 하지 않고, 또 저렇게 하고 싶지만 그걸 참고 부인하고, 그렇게 산 사람은 그렇게 행한 대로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고, 자기 생각대로 그렇게 산 사람은 그에 대한 또 보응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2장 5절 6절에 다만 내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하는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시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내게 쌓는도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사는 사람은 진노를 지금 쌓아가면서 산다는 거예요. 심판거리를 쌓아가면서. 무섭지 않아요. 세상에서 그런 삶을 사는 것도 두려운데 종교인들에게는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 안에서 그 진노를 쌓는 사람도 있잖아요. 더 어리석은 사람들이죠. 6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어요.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자유의지를 줬습니다. 네가 선악과를 따먹든지 그런 죄를 짓든지 그 고집대로 살든지 그는 네 책임이다. 네가 알아서 살아. 자유의지를 줬어요. 그러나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네가 행한 이 일에 대해서는 나중에 내가 보응은 한다. 심판은 내가 한다. 그걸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나 행해야죠. 우리 인생의 영원한 결과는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고 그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상대로 보이는 것을 따라 살면 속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적 세계가 있다는 것을 믿고 보이지 아니하는 세계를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 삶의 비결은 뭡니까? 보이는 세계에 대해서는 부인하고 죽어질 수 있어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신앙을 해도 영적인 것이 닫혀있고 영적인 것이 무디고 한 사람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보이는 세계에 대해서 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세계에 죽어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열려져 들어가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그랬어요. 저게 영적 원리입니다. 신앙 교회에 오시는 것은 죽기 위해서 오셔야 됩니다. 세상에 속한 것, 나의 욕심, 나의 고집, 나의 죄에 대해서 죽을 자세, 죽기 위한 목적으로 와야 말씀으로 영으로 살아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날마다 사도 바울처럼 오늘 이 시간부터 또 오후에 프리컴, 오늘 집에 돌아가서 무슨 각오로 나가야겠습니까? 아, 내가 무엇에 대해서 죽어야 될 것인지, 오늘 내가 집에서 어떤 일을 만나더라도 내가 부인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의식하시면서 의식만 하고 있어도 실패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날 하루 생명력이 주어져요. 영적 생명의 특징이 뭡니까? 기쁨과 능력과 감격과 감사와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거예요. 오늘 그런 말씀의 열매를 맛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